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주제는 바로 영국에서 추진하고 있는 디지털 신분증 도입과 이로 인해 XRP가 맞이할 엄청난 기회입니다. 이 변화가 우리의 미래와 투자의 판도를 어떻게 뒤바꿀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시죠. 자, 첫 번째 슬라이드를 보시죠. 영국 총리가 디지털 신분증 의무화를 발표하며 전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확인하셨듯이 영국 정부는 불법 취업과 국경 통제를 주요 도입 근거로 내세우고 있는데요. 이 의회가 끝날 때까지 영국에서 일하려면 새로운 무료 디지털 신분증이 의무화될 것이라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즉, 디지털 신분증 없이는 영국에서 일할 수 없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얼핏 보면 단순한 행정 시스템의 변화 같지만 이는 단순한 신분증을 넘어 우리의 삶과 금융 시스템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변화의 서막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영국은 왜 지금 디지털 신분증을 의무화하려는 걸까요? 영상에 따르면 여기에는 몇 가지 핵심적인 이점과 더불어 잠재적인 우려도 함께 존재합니다. 먼저 서비스 접근성이 크게 간소화됩니다. 정부 서비스, 은행 계좌 개설, 주택임대, 운전면허 취득 등 모든 과정에서 신원증명이 간편해진다는 것이죠. 또한 보안 강화 및 불법 행위 방지를 명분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불법 취업을 막고 개인이 신분을 더 쉽게 관리할 수 있도록 돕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경제 및 사회적 포용 증진 측면도 언급되었는데, 이는 일자리와 서비스에 더 빠르게 접근할 수 있게 하여 경제 성장에 기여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프라이버시 침해, 감시 위험, 디지털 소외 계층 발생 등의 심각한 우려도 제기되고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관점이 등장합니다. 바로 XRP 레저가 이러한 디지털 신원 인프라의 핵심이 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로드 벨그레이브의 커뮤니티 게시물에 따르면 모든 글로벌 ID framework는 탈중앙화될 것이며 NDA 해 가장 신뢰받는 중립적 인프라로서 XRP 레저에 고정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는 XRP 레저가 단순한 결제 수단을 넘어 글로벌 디지털 신원 시스템의 기반 기술로 활용될 가능성을 시사하는 매우 중요한 대목입니다. 왜 XRP 레저가 이러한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그 배경에는 강력한 보안성, 효율성, 그리고 무엇보다 규제기관의 신뢰를 얻을 수 있는 중립적 인프라로서의 잠재력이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과거 발언을 떠올리게 합니다. 영상에서 스텔라 리플러가 공유한 커뮤니티 게시물에 따르면 갈링하우스는 정부가 당신의 신원을 소유하려 할 것이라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운전면허증, 여권, 주민등록증 등 다양한 형태로 정부에 의해 신원이 통제되는 현실에 살고 있습니다. 갈링하우스는 이러한 현실을 인정하면서도 블록체인 기반의 신원 확인 시스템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의 유틸리티가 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즉, 정부가 신원을 소유하는 현실 속에서 블록체인이 개인의 신원 주권을 강화하고 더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는 대안을 제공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리플은 이러한 미래를 위해 어떤 준비를 하고 있을까요? 지난주 리플은 Credentials, Deep Freeze, Zero Knowledge Proofs라는 세 가지 핵심 기술을 발표했습니다. 이 기술들은 기관 등급의 디지털 신원 레일을 구축하는 데 사용될 것입니다.
특히 ZK Proofs는 여러분의 민감한 개인정보를 노출하지 않으면서도 신원을 증명하고 특정 행위를 수행할 수 있는 권한이 있음을 증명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영상에서 언급되었듯이 국제 결제 시 여러 은행을 거치면서 개인정보가 노출될 위험이 있었는데, 리플의 솔루션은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여 데이터 노출 없이도 안전하고 효율적인 거래를 가능하게 합니다. 이는 프라이버시를 보호하면서도 규제 준수를 가능하게 하는 혁신적인 접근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리플의 기술은 XRP 레저를 기관 DeFi의 다음 단계로 이끌 것입니다. 영상에서 크립토 센세이는 기관과 정부가 요구하는 세 가지 핵심 요소로 신뢰, 규제 준수, 기밀성을 꼽았습니다. 현재 많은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이 이러한 요구사항을 모두 충족하지 못하고 있지만 XRP 레저는 리플의 새로운 기술 스택을 통해 이 세 가지 요소를 완벽하게 제공하려 합니다. 특히 ZK Proof 프로토콜은 프라이버시와 규제 준수, 그리고 보안을 동시에 보장하며 기관 투자자들이 수조 달러에 달하는 자산을 XRP 레저 위로 옮길 수 있는 안전한 환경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는 XRP의 장기적인 가치 상승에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논의를 종합해 볼까요? 영국의 디지털 신분증 의무화는 글로벌 트렌드의 한 부분이며 이는 우리 사회의 근본적인 변화를 예고합니다. 그리고 이 변화의 중심에 XRP 레저와 리플의 혁신적인 기술이 강력한 대안이자 솔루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보호하면서도 규제기관의 요구를 충족시키는 XRP의 능력은 디지털 신원 시대에 그 가치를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단순한 결제 수단을 넘어 디지털 신원 및 기관금융의 핵심 인프라로서 XRP가 펼쳐갈 미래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기본적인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막대한 자금으로 유망한 투자처를 찾는 블랙록과 피델리티 같은 월가의 고래들이 과연 리플 하나만 매집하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리플의 가격이 10% 오를 때 100%, 1000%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리플 관련 종목을 찾아 분산 투자를 하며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사용하는데요. 제가 한 가지 사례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미대선이라는 대형 이벤트 이후 암호화폐 호황기가 시작되면서 리플의 수익률은 무려 500%를 기록했죠. 하지만 같은 시기 390배의 상승을 보여주며 무려 39,000%, 리플의 수익률 500%보다도 78배나 높은 수익을 만들어낸 종목이 있었는데요. 바로 모아이 파이낸스, 리플이 직접 선택하고 자금을 지원하는 공식 파트너이자 XRP 생태계의 성공을 위해 필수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핵심 수혜 종목이었죠. 만일 작년에 리플에 중점적으로 투자하면서 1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의 소액을 모아이 파이낸스 같은 숨겨진 저평가 수혜 종목에 투자를 했다면 무려 3,500만 원에서 3억 9천만 원의 수익을 얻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이 사례의 핵심은 투자자들의 자금이 몰리는 대장주, 즉 메이저 코인에만 집중할 것이 아니라 대장주가 10% 오를 때 1000%, 10,000% 오를 수 있는 저평가된 히든 수혜 종목을 찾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2025년 모아이 같은 이런 저평가된 폭등 수혜 종목은 어떻게 찾아야 하냐?
지금부터는 현재 월가의 엘리트 전문가들과 블랙록과 피델리티 같은 주요 자산운용사들이 모든 자금을 쏟아붓고 있는 테마, 바로 스테이블 코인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이 중 핵심 종목에 말씀드리기 전에 반드시 알아두셔야 하는 사실은요. 이번 2025년 하반기는 역대급으로 코인 시장 자체가 폭발적으로 확장되고 있는 아주 중요한 시기라는 겁니다. 작년부터 출시된 비트코인의 현물 ETF를 통해 블랙록 같은 거대 자산운용사의 자금이 무려 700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90조 원이 넘게 유입되고 있는 만큼 흩어져 있던 세계적인 고래들과 세력들의 자금이 코인 시장으로 유입되고 있고, 가장 큰 자산시장 가진 미국도 암호화폐에 대해 명확한 규제를 마련하기 위한 법안들을 속속 통과시키면서 그동안 투자자들을 망설이게 했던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등 주요 국가의 제도권 또한 암호화폐에 우호적으로 변화하면서 그 어느 때보다 코인 시장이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야말로 대장주가 아닌 남들이 모르는 저평가된 수혜 종목에 투자를 한다면 투자금 자체가 소액이기 때문에 리스크는 적지만 앞선 사례처럼 천문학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대박 수익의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스테이블 코인일까요? 누구나 이야기하는 그냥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스테이블 코인 자체가 아닌 그 속에 숨겨진 핵심 히든 수혜 종목을 공략하셔야 된다는 건데요. 지금부터 이 부분에 대해서 상세히 말씀드릴 건데, 이걸 아느냐 모르느냐에 따라 인생 여전이냐 인생 역전이냐 판가름이 나는 정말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딱 집중하시고 이해가 안 되신다면 몇 번씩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스테이블 코인은 최근 주요 뉴스들에서도 많이 소개가 된 만큼 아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간단히 설명해 드리자면 미국 달러와 같은 특정 자산의 가치를 1대1로 추종하도록 설계된 암호화폐입니다. 쉽게 말해 변동성이 큰 다른 암호화폐와 달리 1코인은 1달러라는 가치가 거의 변하지 않는 디지털 달러인 셈이죠. 그리고 인터넷만 있다면 전 세계 누구나 국적이나 자산 규모와 상관없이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최근 더 많은 개인들 그리고 기업들과 기관들까지도 스테이블 코인의 수요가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는데요. 때문에 현재 국경 간 결제 송금 시스템인 스위프트마저 스테이블 코인이 대체하게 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스위프트는 굉장히 오래된 시스템인 만큼 복잡한 과정으로 인해 며칠씩이나 걸리는 거래 처리 속도와 높은 수수료 등의 문제가 있었지만 스테이블 코인은 이를 전부 해결했기 때문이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스위프트가 하루에 처리하는 자금이 5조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무려 6,500조 원 이상을 처리하는데요. 이 유동성을 스테이블 코인이 그대로 흡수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분명 지금껏 코인 시장에서 본 적 없는 유례없는 가치 폭발이 일어나게 될 겁니다. 잠재 성장률을 가늠할 수 없을 정도의 무한한 확장성을 가졌다는 것이죠. 게다가 현재 미국의 부채를 해결할 유일한 해답은 스테이블 코인뿐이라는 점이 더욱 중요한 핵심인데요. 미국은 현재 두 가지의 어려운 과제에 직면했습니다. 하나는 점차 약화되고 있는 달러 패권이고 또 하나는 트럼프가 대선부터 밀고 온 MAGA라는 슬로건 아래 AI 등 첨단 산업 주도권 확보를 위한 막대한 재정 지출이죠. 즉 돈 나갈 곳은 많은데 써야 할 달러의 가치는 낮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보통 이런 경우 지금까지 미국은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국채를 발행해 왔는데 이미 미국의 부채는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기 때문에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국채를 늘릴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죠. 이때 미국 트럼프는 비장의 카드, 바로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하기로 합니다. 지니어스 법안과 같은 법 제도를 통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는 반드시 그 가치에 상응하는 미국 국채를 보유하도록 의무화한 건데요. 바로 이 지점에서 마법 같은 선순환이 시작됩니다. 현재 코인 시장에서 큰 축을 차지하는 테마 RP와 DeFi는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현재 2030년까지 시장 규모가 무려 이경 1600조 원까지 성장한다고 전망되는 RWA는 스테이블 코인이 기축통화로 사용하고요. 전세계 금융 시스템 자체를 바꿔버릴 DeFi조차 DeFi 시스템 내에서 돈을 빌리거나 예치할 때도 가장 기본이 되는 자산으로 스테이블 코인이 사용된다는 겁니다. 즉 RWA와 DeFi 시장의 규모가 커질수록 그곳에서 기축통화처럼 쓰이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수요는 10곱절, 100곱절 더 성장하게 된다는 겁니다. 결국 RWA와 DeFi 같은 디지털 자산 시장이 커질수록 투자자들은 가격 변동성이 없는 안정적인 스테이블 코인을 더 많이 찾게 되는데요. 그렇게 수요가 늘게 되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은 더 많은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해야 하고 법에 따라 그만큼의 미국 국채를 사들여야만 합니다. 실제로 세계 최대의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테더는 이미 미국의 든든한 국채 매수 고객인데요. 2024년에만 331억 달러, 한화로 무려 45조 원의 미국 국채를 순매입했는데 이는 전 세계 국가 중 7번째에 해당하는 엄청난 규모입니다. 즉, 미국은 다음과 같은 완벽한 시나리오를 구상하고 있는 셈입니다. 디지털 자산 시장을 활성화시켜 스테이블 코인의 수요를 늘리고 늘어난 수요만큼 발행사가 미국 국채를 사들이게 합니다. 이를 통해 국채 발행 부담을 덜고 AI 등 첨단 산업에 투자할 재원을 확보하며 궁극적으로는 기술 패권과 달러 패권을 동시에 강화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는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 스테이블 코인의 빠른 시장 정착을 위한 법안을 서두르고 있는 것이고 직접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려는 움직임까지 보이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 지금 가장 핫한 리플조차도 리플이 단순히 인기가 많아서 오르는 게 아니고요. 리플이 만든 스테이블 코인 뭡니까? RLUSD의 수요가 폭발하니까 RLUSD 사용에 발생하는 XRP 수수료로 인해서 XRP가 오르고 있다는 겁니다. 올해 들어 무려 500%에 달하는 상승했다는 게 그 증거고요. 이미 리플 CEO조차도 리플이 아닌 리플 스테이블 코인 LLUSD에 전념한다고 하고 있다면 말 다 한 거죠, 이건. 심지어 JP모건, 페이팔과 같은 주요 금융사들 또한 이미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며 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전쟁을 시작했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 비자, 피델리티 등 세계적인 기관들은 3년 안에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무려 2조 달러에 육박할 것이라고 전망하며 사업 범위를 공격적으로 확장해 나가고 있죠. 자, 이제 어느 정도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이와 같은 이유로 거대한 고래들과 월가의 세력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정부가 선택할 단 하나의 스테이블 코인 인프라 프로젝트와 그 수혜를 받을 히든 종목을 총력을 다해 매집하고 있죠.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는 그 매집량을 크게 늘리기 시작하면서 본격적으로 터뜨리기 시작할 시기가 임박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선점해야 할 이 거대한 계획의 중심에 있는 스테이블 코인 테마, 그리고 리플의 수익률보다 78배나 더 많은 39,000%라는 경이로운 수익률에 모아이 파이낸스 같은 스테이블 코인 뒤에 숨겨진 그 수혜 종목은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이 종목인데요. 미국 정부와 월가가 전 세계의 돈을 빨아들이기 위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판을 깔고 있다는 사실은 이제 이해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들은 당연히 아무 블록체인이나 사용하지 않는데요. 그들만의 질서로 움직이는 완벽히 통제 가능한 금융의 판로를 새로 만들게 됩니다. 그 판로가 바로 이 종목인 것이죠. 처음부터 정부와 기관을 위해 설계된 세계 유일의 스테이블 코인 중앙 결제 시스템입니다. 모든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2경 원 규모의 모든 실물자산 토큰이 결국 이 종목을 거쳐서만 거래되도록 설계되어 있죠. 저는 이 히든 수혜 종목이 단순히 수백 배 수준의 상승으로 끝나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래금융의 패러다임 자체를 바꾸면서 1000배 이상의 폭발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현재 이 토큰은 블랙록과 JP모건 같은 세계적인 기관급들, 그 중에서도 이를 알고 있는 일부만이 매집하고 있는데요. 현재 단돈 0.2달러, 즉 300원도 안 되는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여러분이 마시는 커피 한 잔 값, 대충 10,000원만 담아두셔도 1,000만 원이 된다는 것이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해당 코인명이 블러 처리되어 있습니다. 저도 이 종목을 바로 공개해드리고 싶지만 최근 제가 공유해드린 정보를 금전을 받고 판매한다는 제보 받다 보니까 저 나름대로 피해보시는 분 없게 안전장치를 만들 수밖에 없었는데요. 공유받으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이 영상 하단에 제목을 한번 클릭하시면 이렇게 설명란이 나오는데요. 여기 더보기를 누르시면 링크가 하나 나옵니다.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간단한 설문이 있는데요. 10초밖에 안 걸리니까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해당 종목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전화번호 입력란에 잘못 적으시면 제가 공유해 드릴 수 없다는 점 참고하셔서 꼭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 누르시면 똑같이 링크 나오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바라는 게 없습니다. 때문에 어떠한 금전 요구나 후원 요구 절대로 하지 않고요. 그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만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제가 알려드린 종목으로 수익 보신 분들은 단돈 몇만 원이라고 불우이웃 돕기나 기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기운을 나누는 만큼 자신에게 더 큰 좋은 기운이 들어오니까요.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투자에 도움될 만한 소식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